블로그는 처음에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나요?
예, 제 아이가 아토피 증세가 좀 있었어요.
음.
그래서 시중에서 파는 음식을 이제 먹이면 아토피 증세가 좀 더 심해지는 거예요.
음.
그래서 좀 더 아이의 건강을 생각해서 집에서 하나 둘 만들어주고 또 그걸 블로그에 올리다 보니까 이제 블로그를 좀 더 많이 하게 됐죠.
아,
그렇죠. 여기 보통 그 MSG라든지 어떤 착향제라든지 이런 걸 넣어서 맛을 더 이렇게 극대화 증식시켜서 아이들한테 그 맛의 유혹을 떨쳐버릴 수 없게끔 이런 제품들이 많아서 아이들이 이제 그럴 때가 있는데 엄마의 사랑이 듬뿍 들어간 그게 바로 웰빙 음식 아니겠어요?
아이가, 네. 음. 네. 와. 자, 엄마의 사랑이 듬뿍 받은 그 아이는 과연 어떨지 좀 궁금하긴 한데 오늘 같이 오셨죠?
그러게요. 네. 일로 와, 영재.
영재?
영재 일로 와봐.
<laughs> 저희가 아까 인사를 해봤어요. 마이크 좀 준비해 주시고요.
야.
영재, 안녕.
안녕하세요.
마이크 들고.
<laughs> 너무 귀여워요. 배꼽 인사를. 엄마가 평소에 음식 이름이 뭐예요?
마이크 이렇게 대고.
김영재요.
몇 살이에요?
올해 10살 돼요.
10살 됐어요. 자, 엄마가 평소에 맛있는 음식 많이 해주세요?
네.
어떤 음식 많이 해줬어요? 제일 맛있었던 거.
제 엄마가 해줬을 때 제일 맛있었 닭볶음탕.
부드러워.
닭볶음탕. 저희 파워블로그 함께 하시는 분들은 닭볶음탕을 참 잘 만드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지난주에도 그랬었는데.
너 그래서 이렇게 통통하구나?
<laughs> 오늘 엄마가 방송 이렇게 출연했는데 같이 왔어요. 엄마한테 응원 메시지 좀 전해줄까요?
엄마 힘내요.
<laughs> 고맙습니다.
고마워.
영재도 방송 재밌게 봐요.
네.
네.
그 저기 옛날 어른들 이제 영접으로 이제 들어갈까?
<laughs>
아, 무슨 우리 FD님 저 타블로 남은 아저씨한테 제 자리 어디예요? 이렇게 물어보시면 돼요.
아, 우리 영재가 맛있는 음식을 많이 먹어서 그런지 참 건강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네. 씩씩하고 대한남아 아닙니까, 그죠?
그쵸. 자, 그러면은 평소에 어떤 음식들을 가지고 많이 포스팅을 하시나요?
예, 저는 아무래도 아이를 위해서 블로그를 시작한 만큼 아이들 간식 요리가 주를 이루고 있어요.
네.
예.
아, 아이들 간식. 그럼 오늘은 어떤 요리를 준비해 주셨죠?
예, 오늘 준비한 요리는 스노우맨 카나페와 또 또띠아 하와이안 콘이에요.
스노우맨이면 눈사람인가요?
네, 맞아요.
스노우맨 카나페와 또띠아 하와이안.
예.
제가 이거 예고를 찍다가 못 외워가지고 <laughs> 그렇게 고생을 했어요.
오.
이름이 굉장히 어려운데 이런 특별한 이름이 있는 이유가 있나요?
아, 이름이 사실 영어로 했기 때문에 좀 어려운 건데 사실 눈사람 카나페거든요.
네. <laughs> 아, 눈사람 카나페.
네,
요렇게 했으면 제가 금방 외웠을 텐데.
그러니까요.
네.
근데 아이들이 일단 이름만 들어도 벌써 호감이 생길 것 같아요.
그쵸?
예, 아이들이 이제 아무래도 뭔가 음식을 해주면은 좀 예쁘고 깜찍한 거에 많이 끌려서 예, 우선 그 보기 좋은 걸 잘 먹게 되거든요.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일반 카나페는 그냥 식빵이나 아니면 과자에 햄이나 뭐 과일 등 올려서 가볍게 먹는 음식인데 저는 겨울이니까 좀 따뜻하게 오븐에 구워서 먹는 카나페로 예.
네. 네. 좀 특별한 그런 카나페가 될 것 같아요.
아, 참. 별의별 까나페가 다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장식을 아이들이 좋아하는 눈사람 모양으로 예, 그렇게 해서 만든 거고요.
그죠? 눈사람. 그럼 눈을 오븐에다 녹이는 건가요?
<laughs> 네.
와, 어떤 느낌일지 좀 궁금한데 하와이안 콘은 또 어떻게 만들어주신 음식이죠?
예, 보통 피자 하면은 도우가 두껍거나 또 내지는 또 이제 썰었을 때 그 조각을 손으로 쥐고 먹기가 불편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좀 바삭바삭한 또띠아를 이용해서 가볍게 들고 먹을 수 있는 그러한, 예, 들고 먹는 피자라고 보시면 돼요.
오.
와, 정말 다니면서 편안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음식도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장소에 구애 안 받고.
네.
저 이따 갈 때 차에서 먹게 하나만 해주세요.
네.
저도 해주세요.
아, 그럼요.
<laughs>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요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시죠.
네, 박수 한번 주시고요. 이제 저 따라오시면 됩니다. 네.
네, 일단 이제 어떤 요리를 먼저 배워볼까요?
아,
예, 그러면 스노우맨 카나페를 먼저 해볼게요.
네.
예, 스노우맨 카나페는 굉장히 재료가 간단해요.
스노우맨.
예, 식빵 준비하고요.
네.
식빵에다가 이제 모양 틀로 모양을 찍어내서 이제 장식만 해주면 되거든요. 그리고 오븐에 구우면 돼요.
장식 재료들은 네.
네, 장식 재료는 블랙 올리브하고 당근 들어가고요.
네.
예, 그 다음에 피자 소스. 예.
피자 소스는 시중에서 판매가 되고 있는 그런 제품인 건가요?
네네, 시판되는 재료를 이용을 하셔도 되고, 저는 피자 소스를 이제 집에서도 만들거든요. 예.
역시 엄마의 사랑이 있는 분은 다르군요.
맞습니다.
<laughs> 한번 직접 배워볼게요.
네, 그러면은 자, 먼저 식빵을 준비하고요.
네.
이제 그냥 일반 틀로 사용하는 건데 제가 모양 틀로 쓰기 위해서 모양 틀은 꼭 이 모양이 아니더라도 집에 있는 뭐 이렇게 새 종류에 되는 그런 틀 있으면 이용하시면 돼요.
네.
네.
좋아하는 모양으로 하셔도 되겠네요.
예. 네.
무슨 모양 좋아하세요?
네. 저는 하트 모양 좋아해요.
아, 그럴 줄 알았어.
아, 진짜요? 왜요? 제가 하트 뿅뿅해 보이나요? <laughs>
자, 하트 뿅뿅 한번 대한민국의 그 혈기왕성한 남성분들을 위해서 한번 하트 뿅뿅 날려주시죠.
네. 네, 좋습니다. 보고 계시나요? 어떤 카메라 볼까요? <laughs> 아, 뿅, 뿅!
네?
<laughs> 저 요즘 요 밑에 자주 들어가고 싶은 거 아시죠? 저 여기가 제 집인 것 같아요.
지난번에 성대모사요. 아, 저 모창.
<laughs> 하지 마세요, 그 얘기. 네, 좋습니다.
빵 터졌죠, 그죠, 모창. 아.
네, 창피합니다.
오늘도 뭘 시키지, 가만있어 봐.
이렇게 틀로 간단하게 꾹꾹 누르기만 했는데 이게 동그란 모양이 됐어요.
네, 식빵은 이제
자,
이렇게.
모양을 준비를 했고요.
네.
네.
장식할 재료를 좀 준비를 할게요.
네.
네.
예.
아, 이걸로 통해서 이렇게 보는 세상이요. 마치 그 영화 007 볼 때 동그란 데서 막 그 제임스 본드하고 본드걸이 딱 나오는 장면 나오잖아요.
네. 그쵸.
지금 본드걸이 두 분이 계신 것 같아요.
후크 선장 같아요.
아, 죄송합니다.
내려놓으세요. <laughs> 자, 올리브를 얇게.
네, 블랙 올리브는 이제 장식을 위해서 이게 이제 눈사람의 눈과 또 입 모양 장식할 때 쓰려고 한 거예요.
아,
예, 네.
아, 까만색인 거 보니까 동양 눈사람이군요, 그죠?
스노우맨이니까 포인트가 되겠네요.
네.
아, 동양 눈사람이다. <laughs> 그럼 올리브는 다른 색깔이 어떤 색깔이 또 있어요? 푸른색?
예, 초록색, 그린 색깔.
그린 있죠?
예, 두 가지죠.
아, 그러면 그건 서양 <laughs> 눈사람이 되겠네요. 푸른색이니까.
저희가 이런 얘기 할 때는 흐느끼지 마시고 웃으세요. 빵 웃으세요.
빵 터지셔야 되는데.
네. 네.
빵이라고 해주셨어요. 오늘 방청객 여러분들이 센스가 있으셔서 <laughs> 빵! 이렇게 <laughs> 네, 좋습니다. 지금 올리브를 아주 가볍게 <laughs> 자르고 있고요. 네.
지금 제가 그 아는 분이 오셨어요. 이제 푸시케님하고 그리고 이제 그린맘님. 그 옆에 계신 분 누구신가요?
네.
꼬마님!
꼬마님.
아, 드디어 오셨구나, 꼬마님.
아, 너무 반갑습니다. 지방에서 오늘 또 많은 저희 카페를 함께 해주시는 분들께서 네, 구경을 오셨어요.
네. 조금 아까 우리가 이제 농담하다 썰렁하니까 꼬마님이 어떻게?
방청을. 네. <laughs> 어떻게, 그죠?
자, 블랙 올리브를 이제 약간 조금 굵은 모양으로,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잔 모양으로 해서 두 가지로 이제 잘게 썰어줬고요.
아, 사용에 따라서 또 다르게 네, 썰어줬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당근을 얇게 한번 슬라이스 한 다음에요.
저
네.
네.
근데요, 네, 하시면서 저는 이 칼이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된 걸 처음 봤어요.
네네. 아, 이 칼은 이제 세라믹 칼이라고 해서요.
네. 아,
예, 일반 칼보다 좀 훨씬 잘 드는 칼이에요. 예, 예,
정말요? 이렇게 봤을 때는 꼭 장난감 칼 같은데 정말 조심해야 될 것
소꿉놀이 하는 것 같죠?
예.
같아요. 네.
보기에는 이제 가벼우면서도 예, 사용하기가 편해서 잘 쓰고 있어요.
네. 와.
녹황색 채소라든지 이런 이거 비타민 파괴가 철분이랑 만나게 되면은 종종 이제 그렇게 파괴가 될 때가 있는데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나온 칼이라고 합니다.
네. 맞아요. 네. 아, 그럼 야채나 채소를 썰 때는 이런 걸 또 사용해 주는 것도 괜찮은 팁이 될 것 같네요.
그렇죠. 가정에서 충분히 주부님들이.
그쵸?
네. 근데 이게요, 방심하시면 안 되는 게 의외로 되게 잘 들어요.
그러니까요. 지금 깜짝 놀랐어요, 저는.
네.
네.
조심하셔야 돼요.
자, 이제 당근은 얇게 슬라이스 한 다음에요.
네.
이렇게 이제 삼각형 모양으로, 작은 삼각형 모양으로 제가 이제, 예, 이렇게 썰어줬어요.
아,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어요.
네. 이게 이제 눈사람 카나페에 이제 코가 되는 거예요.
삼각형으로. 네. 네.
예, 예.
코가 되는.
아, 코를 너무 세웠군요, 코를.
<laughs> 코를 높게 하고 싶으면 두 개 올리면 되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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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제 장식은 제가 이제 눈사람 모양을 잡았기 때문에 그런데요.
네.
예, 여러 가지 모양틀이 토끼 모양틀을 한다면은 눈 모양을 한다든지 내지는 여러 가지로 장식을 해주시면 돼요.
네. 아, 그렇군요.
네.
네.
자, 그리고 또 다음에는, 네.
그 다음에 이제 모짜렐라 치즈인데요.
아, 맛있겠다.
예, 흔히 보통 피자 치즈 시중에서 이런 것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laughs> 네.
근데 이제 피자 치즈를 제가 올려서 그냥 장식을 하면 물론 녹아들긴 하지만 윗면에 장식을 하고 오븐에 구워야 하기 때문에
네.
네.
이제 이러한 예, 피자 치즈를 올릴 경우에는 예, 장식하기가 어려워요.
그렇죠.
그래, 예, 예.
모양이 조금 망가질 수가 있기 때문에, 네.
네네. 그래서 제가 덩어리로 된 이러한 치즈를 준비를 했고요.
네.
네.
근데 저는 이게 왠지 좀 더 쫀득쫀득한 느낌이 들어서 이런 치즈 참 좋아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피자 치즈는 이렇게 잘라서 역시 마찬가지로 모양을 이렇게 슬라이스를 해요.
네. 아, 슬라이스.
네.
지금 PHJ 러브님께서 질문을 주셨는데 세라믹 칼날은 무뎌지지 않나요? 라는 질문을 주셨습니다.
아, 네.
네.
세라믹 칼도 마찬가지로 오래 사용하면 무뎌지기 마련인데요. 예, 세라믹 칼을 가는 전용 칼날이 따로 있어요. 예, 예.
그게 또 있군요. 이렇게 돌에다가 칙칙 이렇게 갈지 않아도
네네. 예, 예.
네.
되는 좋은 또 도구가 또 따로 만들어져 있군요.
네.
네. 자, 그쵸.
마치 이렇게 백설기를 써시는 것처럼.
이거 근데 정말 맛있어.
네, 예.
그냥 입에다 넣고 싶어요. 저는 이런 거 보면은.
모짜렐라도 종류가 굉장히 많지만 지금 쓰고 계신 요 모짜렐라 같은 경우는 이제 카프레제 샐러드라든지 아니면 우리가 이제 뭐 서양식 케이준 샐러드 같은 거 활용할 때 가장 좀 이렇게 널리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종류인데요.
네. 네. 아. 네.
입자의 밀도가 다른 어떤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토핑 치즈보다 조금 곱기 때문에 더 잘 녹죠.
네. 잘 녹고 쫀득쫀득하고.
그리고 우유의 본연의 그 고소한 맛을 더 잘 갖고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합니다.
네. 와, 진짜 제가 되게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빨리 먹고 싶어요. 네.
<laughs>
<laughs> 네.
아, 자, 그럼 오븐을, 예, 예열을 좀 할게요.
네. 네. 아, 이거는요,
네. 네.
광파 오븐은 예열 안 하셔도 되는데?
예열을 안 하셔도 되는.
아, 이제 예열을 안 하고 광파오븐 바로 사용을 해도 되는데요.
네.
네네.
이제 높은 온도에 있는 상태에서 바로 빨리 녹아들게 하기 위해서, 예, 예, 그래서 예열을
아.
아, 음식 맛 때문에.
하거든요. 네, 예.
아, 그러면 예열, 예, 하셔도 됩니다.
네.
네.
<laughs> 허락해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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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무슨 말이냐면요. 전체적으로 뜨겁게 된 상태에서 넣겠다라는 말씀이세요. 왜냐면 요리가 이제 뭐 육류라든지 뭐 해산물이 아니기 때문에.
네, 한 번에 쫙 녹게 하기 위해서.
그렇죠.
그쵸. 와.
온도만 가미하는 거기 때문에요.
그래서 요리를 배울 때는 뭐 이렇게 기구를 사용하는 방법도 이제 자신에 맞게 뭐 음식에 맞게끔 팁을 알고 있는 것도 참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지금 빵 위에 뭘 올리는?
네. 빵에 이제 피자 소스를 발라줄 거예요.
아, 네.
네.
저는 중학교 때요, 피자를 집에서 만들어 먹고 싶어가지고 식빵에다가 이제 뭐 소스에 대한 정보가 없었어요.
네.
너무 어렵기 때문에. 그래서 케첩을 이렇게 해가지고요, 돼지고기를 이렇게 그 명절날 그 먹고 남은 거 있잖아요. 동그랑땡 같은 거 하고 남은 그거를 그냥 후라이팬에다가 간장만 넣고 이렇게 볶았거든요. 볶아서 그 케첩이랑 섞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빵에다 발라가지고 치즈 이렇게 해가지고 먹었는데 맛이 똑같은 거예요, 피자랑.
와, 될성식품 나무는 <laughs> 떡잎부터 알아본다더니 중학교 때부터 피자를 레시피도 없이 직접 만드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먹어본 맛을 이제 막 떠올린 거죠. 그래서 새콤달콤한 걸 구할 수 있는 게.
와, 완전 그 장금이가 따로 없는 거잖아요. 먹어본 맛만 보고서 와, 지금 자랑하시는 거예요?
아니, 여러분. <laughs>
자랑하신 것 같은데요? <laughs>
맞아. <laughs> 근데
근데 실제 피자 소스 만드는 방법하고 크게 다르지가 않아요.
네,
와, 어떻게
예, 예.
맞습니다.
중학생이 그걸 알았죠? 너무 신기하다. 저는 피자 먹고 싶으면 일부러 말 안 들은 다음에 엄마 그럼 나 말 잘 들을 테니까 피자 시켜줘 이렇게 했어요.
와,
<laughs> 이렇게 했었거든요.
되게 사업가로 성장하실 수 있는 그런 재능이 많으세요.
저는 제 무덤을 판 것 같네요.
네.
자, 또 칼리타 영님께서 댓글 올려주셨는데요. 집에서 요리를 할 때 식빵틀을 사용해도 깔끔하게 떨어지지 않을 때가 있어요. 좋은 방법 없나요? 라고 올려주셨어요. 네.
식빵 틀을 사용해서 이렇게 뗄 때 이렇게 딱 붙어서 안 떨어질 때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요.
맞아요. 네.
그럴 때는 그 쿠킹 페이퍼라든지 아니면은 유분을 좀 충분히 적당히 발라주시면 좋은데, 고기나 뭐 육류가 아니기 때문에 유분을 바르기가 좀 그러시다 했을 때는 쿠킹 페이퍼를 사용하시는 게 가장 일률적이죠.
네. 그래서 요즘 쿠킹 페이퍼도 정말 사용할 수 있는 용도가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사용해 보시고요.
네.
네.
자, 지금 치즈까지 올렸어요. 네.
이제 빵 위에 피자 소스 바르고 치즈를 올리고요. 이제 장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썰어준 블랙 올리브하고 당근, 예, 눈과 코를 만들어주고요.
코. 네.
그다음에 이제 자른 올리브를 가지고 입 모양을 이제 만드는 거예요.
<laughs> 아, 귀여워요, 정말.
네, 눈은요, 이쪽은 좀 세워주세요.
<laughs> 근데 얘를 지금 좀 약간 몰려서 만들어야 하는 게
네.
네.
피자 치즈가 이제 녹으면서 구워질 때 흘러내려요.
아, 퍼지는군요.
퍼지거든요. 예, 예.
서희 씨, 저 좀 봐주실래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Life's Good. Live 맛 Show.